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그 아이알피라고 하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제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인데요. 어, 이 내용이, 어, 조금 복잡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래도, 어, 시간이 조금 길게 걸리더라도 이 IRP 계좌에 대해서 어떤 특성을 갖고 있고 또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쭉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그럼, 어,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럼 IRP 계좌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에, 전체적으로 연금 계좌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아이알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고요. 그 외에도 연금저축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또 지금은 판매가 중단이 되었습니다만, 어, 아마 구십 년대 중반에 나왔던 그 개인연금저축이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험사에서 하는 개인연금보험 또는 뭐 연금보험이라고 부릅니다. 이 용어들이 조금 중복이 되어서 약간 혼동스러울 수 있지만 그 용어 자체에 대해서 정확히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퇴직급여를 받으면 IRP 계좌로 이전하는 게 이제 의무사항이 되었습니다. 물론, 어, 만 오십오 세가 넘으면 연금저축계좌로도 이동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아이에스에이 계좌는, 어, 개인종합자산관리 계좌인데 연금 계좌는 아닙니다만, 어, 연금 계좌와 연관성이 있어서, 어, 별도의 시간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릴, 어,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이에스에이 계좌의 만기 자금을 IRP 계좌로, 어, 옮길 수 있죠. 네. 그리고 세제 적격, 세제 비적격이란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세제 적격은 매년 연말 정산할 때 그 세액을, 어, 소득공제라든지 세액공제를 해주는, 어, 그런, 어, 제도이고요. 세제 비적격 계좌는, 어, 연말 소득공제의 어떤 그런 세제 혜택은 없지만 나중에 그 연금을 탈 때, 어, 이것을 비과세해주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IRP 계좌의 도입은, 어, 이천십이 년, 어, 그 전부터 있었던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이 개정되면서, 어, 만들어졌고요. 그 취지는, 어, 퇴직금의 연금화를 시키고 또 개인연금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국가에서 많은 혜택을 주면서, 어, 이 제도를, 어, 확립을 하였습니다.
자, 가입 자격은 어, 소득이 있는 사람, 즉 이 IRP 계좌를 만들려면 어, 자기 소득이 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네, 그리고 금융기관별로 일 개의 계좌만 어, 만들 수 있습니다. 어, 증권사에서도 만들 수 있고 은행, 보험사 다 가능하고요. 뭐 같은 증권사라, 어, 다른 증권사의 경우 각각 하나씩 IRP 계좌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 같은 증권사, 은행, 뭐 보험사에서도 연금을 이미 이제 개시하는 계좌가 있을 경우에는 어, 신규 계좌를 추가로 만들 수 있습니다. 납입 한도는 어, 연간 어, 천팔백만 원인데요. 어, 이 중에서 어, 반액인 즉 구백만 원까지 매년 세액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그 천팔백만 원의 한도는 그 일종의 연금 계좌인 디씨나 IRP, 연금저축 계좌를 통틀어서 천팔백만 원입니다. 각각 기관에 뭐 일정 금액씩 나누어 납입해도 되고요. 뭐 한 곳에 천팔백을 다 넣어도 됩니다. 또 이러한 IRP 계좌는 퇴직 시 퇴직급여 의무적으로 이전을 해야 되는 계좌입니다. 네, 이제 IRP 계좌의 그 운용은 어, IRP 계좌의 성격은 어, 하나의 단발성 계좌가 아니라 바구니성 개념의 큰 개념의 계좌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 예금 상품도 어, 자기가 들 수도 있고 채권을 사서 넣을 수도 있고요. 뭐 펀드도 사서 넣을 수 있는 등, 어, 큰 개념의 계좌이고요. 또, 어, 여기에서는 국가에서 뭐 그 세제 혜택을 많이 주기 때문에 어, 또 노후에 사, 그 사용하라는 의미죠. 세제 혜택을 주는 것이. 그래서 안전성 자산을 삼십 퍼센트 이상, 어, 유지하도록, 어, 되어 있습니다. 그 여기서 주는, 국가에서 주는 세, 세제 혜택을 보면요. 어, 첫째는 우리가 퇴직금은 IRP 계좌로, 어, 받게끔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퇴직금을 받으면 퇴직소득세를 IRP 계좌로 옮길 경우에는, 어, 전혀 소, 어, 소득세를 제하지 않고 원금 그대로 넘어옵니다. 그럼 거기서 자기가 그 연금으로 타면 십 년 동안은 그 자기가 내야 될 소득세의 삼십 퍼센트를 감면해주고 이후에는 사십 퍼센트까지 감면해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더 그 실질적인 혜택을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개인 납입금 천팔백만 원까지 연간 납입할 수 있다 그랬죠. 즉 연말 정산 시, 어, 그 중에 절반 금액인 구백만 원 한도에 대해서 아래 테이블처럼 그 실제적 세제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근로소득자 기준은 오천오백만 원 기준, 종합소득자는 사천오백만 원 기준으로 해서, 어, 그 이상일 때는 십삼 점 이 퍼센트, 어, 그 이하, 어, 저 이하일 때는, 어, 십육 점 오 퍼센트까지, 어, 이 경우 한 평균 한 백오십만 원 정도까지 되죠. 매년 백오십만 원 정도를, 어, 세액에서 돌려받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어, 이 외에도 또 그 연금 수령 시는, 어, 원래는 여기서 생긴 그 수-, 소득이라든지 배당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자 배당세, 이자 배당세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내는 게 일반적이죠. 그런데 여기서는, 어, 연금으로 탈 경우에는 나이에 비례하여서, 어, 육십 대 때 오 점 오, 칠십 대 때 사 점 사, 팔십 대 이후는 삼 점 삼 퍼센트로, 어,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IRP 계좌에서는 IRP 계좌를 한 개만 만들지 마시고요. 한 두 개 정도는, 즉 퇴직금하고 퇴직금을 받을 IRP 계좌하고 개인 납입 계좌를 이렇게 구분해서 하는 게 향후 은퇴 후에 운영할 때, 어, 좀 용이합니다. 자, 이러한 직접적인 절세 효과 말고도, 어, 꽤 큰 효과가 있는데요. 바로 과세 이연 효과입니다. 과세 이연 효과는, 어, IRP 계좌 안에서는, 이 IRP 계좌는 단기성 계좌가 아니라, 어, 육십 세 이후 뭐 이렇게 노후를 위한 계좌이기 때문에 수익이 누적적으로 계속 생기고 또 그 안에서 이자 배당이 생기면 그거를 그대로 다시 그 다음번에 또 투자를 계속 안에서 합니다. 그렇다 보면 일반적으로는 한번 그 만기가 끝나면 이자 배당세를 내죠. 내고 다시 시작하는데 여기서는 IRP 계좌에서는 이러한 세금을 중간에는 각출을 안 합니다. 나중에 연금소득세만 받기 때문에 과세 이연 효과라 그러는데요. 이거를 어, 일종의, 일종의 복리 효과를 누리고 있는 셈이 되겠죠. 네, 그리고, 어, 또 보다 중요한 것은 현금 자산이 어느 정도 조금 되면요. 이게 이제 그 직장 다니고 할 때는 건강보험료가 크게 신경을 안 쓰지만, 어, 이제 은퇴하는 시점이 되면 이 건강보험료가, 어, 온갖 부동산 자산과 현금 자산, 뭐 이자 받는 거, 또 아니면 또 뭡니까, 어, 월세 놓고 월세 받는 거, 이런 것들 다 합쳐서, 어, 건강보험료를 산출을 해냅니다. 해마다 이렇게, 에, 연소득에 맞춰서 건강보험료를 산출하게 돼 있는데, 이 IRP 계좌에 있는 자금에 대해서는 관계를 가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금융종합소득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요. 이 두 가지 효과가, 어, IRP 계좌 안에서는, 어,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 상당히 큰, 어, 이점이라고 판단됩니다.
자, 인출에 있어서는 즉 그 연금으로 뽑을 때 이야기입니다. 이때도 상당히 좀 복잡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인출 한도 금액도 있고 인출 시기도 있고 한데 별도의 시간으로 이 부분은 제가 말씀드릴 거고요. 간단하게 핵심만 짚어보면, 즉 계좌 개설 후 오 년이 경과되어야 되고 인출 시기는 또 만 오십오 세가 되어야 되는 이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하는 시점에가 이제 일 년 차가 된다고 볼 수 있거든요. 이부터 이제 십 년 이상 연금으로 인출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앞에서 설명드린 그런 모든 효과들을, 어, 온전히 누릴 수 있다고 보고요. 근데, 어, 아까 그 급히 자금이 필요하거나 아니면 좀 더 많은 인-, 금액을 기준보다 많이 뺐다든지 했을 때에는 연금 외 인출 시에는 십육 점 오 퍼센트의 기타 소득세를 각출하고, 어, 그 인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과거에 그 세액공제 받았던 것들 등등에 대해서 다 토해내는 개념이죠. 그래서 IRP 계좌나 즉 연금 계좌들은, 어, 가능하면 중간에 그 자금을 과하게 빼는 일이 없도록, 즉 노후 자금으로만 생각해야 되는, 음, 계좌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IRP 계좌에서 좀 더 주의해야 될 사항들 몇 가지 더 말씀드리면요. 어, 이 IRP 계좌는 사적 연금으로서 천오백만 원 이상 수령 시에는, 어, 종합소득세 적용 또는 십육 점 오 퍼센트의 기타 소득세로 이제 그 선택해서 내야 되는, 어, 부분이 있는데요. 물론 연간 천오백만 이하일 때는 뭐 신경 쓰실 일이 없습니다. 아까 앞에 말씀드린 대로 그 연금 그 소득세로 어, 오 점 오에서 삼 점 삼 퍼센트만 내면 되는데, 이걸 초과했을 때는, 어, 종합소득세 자기가 다른 그 사업소득이나 뭐 근로소득이 있다면 그런 데 합쳐서 종합소득세 계산으로 하든지, 아니면 그 십육 점 오 퍼센트의 기타 소득세만 딱 내고 그 과세를 종결짓는 뭐 그런, 음, 방법을 선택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그 연간 천오백만 원이 넘지 않도록, 어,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러나, 아, 이 천오백만 원 자금은 그 세액공제 받은 돈과 또 그 거기서 천팔백을 넣었다면 그 안에서 만들어지는 그 소, 그, 그 이자라든지 배당 이런 것들만 해당되고요. 어, 이 번에서 말씀하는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금액은 세금이 앞에서 말씀드린 일 번의 천오백만 원과 상관없는 돈입니다. 그냥, 어, 세액공제 받지 않았다면 그 돈은 그냥 그대로 세금 없이, 어, 향후에 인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일반적으로 퇴직금이 되든 퇴직급여가 되든 어, 어떤 경우에 일반 계좌로 그냥 수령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어, 직역에 계신 분들, 군인이나 공무원, 또 이런 그 학교에 계신 분들의 퇴직 수당이라 그러죠. 이런 것들은 현재 시스템이 어, IRP 계좌로 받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반 계좌로 넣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 돈 또 설사 자기가 직장인이라도 어, 그 오십오 세 이후에는 일반 계좌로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랬을 때 어, 늦게 알았다. 예를 들어서 아, 이거 난 연금으로 일시금으로 일반 계좌로 받았지만 다시 이미 일반 계좌로 받았을 때는 퇴직 소득세를 이미 다 각출하고 어, 그 나머지 얘기 나가기 때문에 어, 어, 상당한 돈이 빠져나간 상태죠. 그렇지만 이걸 육십 일 이내 과세 이연 계좌 신고서를 쓰고 거기에다가 자기가 뭐 은행이든 어디든 IRP 계좌를 만들어서 글로 이체하면 어, 퇴직소득세를 자기가 냈던 것을 다시 백 퍼센트 어, 국가에서 돌려줍니다. 자, 오늘 했는 내용들이 이, 그 이후에 말씀드린 뭐 연금저축계좌나 그 비슷한 부분이 많은데요. 어, 그래서 오늘 우선 아이알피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간단히 핵심만 요약하면 IRP 계좌는 필수 계좌입니다. 지금 퇴직 직장인이라면 퇴직급여를 받아야 되니까 어, 반드시 예, 퇴직할 때는 만들게 되겠죠. 근데 어, 미리 만들어서 개인적으로 적립도 하고 하는 게 좋습니다. 개인 적립은 연간 천팔백만 원 말씀드렸고요. 그 중에 구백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는다 그랬죠. 그리고 아이알피의 장점은 세액공제 받는 거, 네, 십삼 점 이 퍼센트 연봉에 따라서 십삼 점 이나 십육 점 오 퍼센트를 받습니다. 그리고 퇴직금을 이전하면 그 퇴직소득세도 감면을 받는데 십 년간은 삼십 퍼센트, 십 년 이후는 사십 퍼센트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IRP 계좌 안에서 일어나는 그 이자 배당에 대한 수익은 과-, 과세를 하지 않고 계속 이전됩니다. 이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다 그랬고요. 또 이러한 그 것들이 어, 건강보험료 산출이라든지 금융종합소득세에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현금 자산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은 이 IRP 계좌를 꼭 활용을 해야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주의할 점은 아까 말씀드린 그 인출 시 연간 천오백만 원 이하로 인출해야 되는 부분이 있죠. 그 이 계좌에서의 천오백만 원 이하라는 것은 세액공제 받은 돈과 수익에 해당하는 돈이 되겠습니다.
네, 어, 조금 내용이 복잡고 어렵게 느끼실 수 있는데요. 향후에 연금저축계좌도 IRP 계좌 성격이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어, 계속 반복돼서 좀 말씀드릴 부분도 있기 때문에 오늘 이해가 좀 잘 안 됐던 부분도 다음에 연금저축계좌라든지 또 IRP 계좌와 연금저축계좌를 제가 비교하는 시간도 만들 예정이거든요. 그런 부분을 반복해서 듣다 보면 아, 이제 감이 좀 오실 거예요. 네, 음, 오늘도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